안녕하십니까, 실전용접의 박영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퀄리티가 조금 어, 좀 도움이 좀 되면 좋겠다는 의도로 지금 어, 이번 영상을 좀 보는데, 우리 후배, 우리 친구들 중에 요걸 연습을 하면서 아, 초보자분들 요걸 어려워하는 거구나 해서 요거를 좀 알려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듣고 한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도체든 어디 조선소든 어디든 가게 되면 어, 하프, 하프라고 이야기하죠. 자, 일 인치 반만한 걸 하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프. 자, 요거, 요거, 요겁니다. 요거. 자, 요거 하프. 서스, 서스입니다. 요거, 요거, 요거. 자, 요게 이 인치입니다. 이 인치. 자, 이 인치입니다. 크기를 비교를 해보시면 요게 하프입니다. 하프. 하프라고 이야기하죠. 하프를. 자, 파이프는 작으면 작을수록 용접이 좀 어렵습니다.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위빙이 어, 각이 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 이제 일을 반도체 쪽이나 반도, 특히 반도체 쪽에 일을 하다 보면은 하프 시험을 칩니다. 하프 시험을. 우리 조선소에 일할 때도 하프 시험을 치는데, 하프 시험을 치는데 카본은 큰 문제가 없는데, 카본도 좀 어렵게 하지만 연습을 좀 해야 되지만, 서스는 더더욱 또 이제 퍼즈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물론 용접 잘 하시는 분들은 어, 그리고 하프를 좀 많이 떼보신 분들은 장난입니다. 장난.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초보자분들, 우리 초보자분들 현장에서도 좀 떼보세요. 이게 <clears throat> 용접을 좀 하신 분들, 상위 클래스 뭐 B급 이상 되는 분들도 하프를 안 떼어보거나 하면은 시험을 하게 하면 다 떨어집니다. 이거 파이널에서 다 떨어집니다. 파이널이 두껍게 나오거나 처지거나 난리 부르스를 칩니다. 그리고 하프 연습해보면 우리 친구들 어, 아마 파이널이 두껍게 나오거나 처지거나 센물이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센물이 막 그 하프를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오늘 도움이 될 건데, 센물이 막 번지거나 파이널 칠 때 막 번지거나 뒤로 밀리는 현상이 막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파이널 제대로 안 되고 미쳐 날 부르습니다. 시커멓게 막 찌꺼기도 많이 생기고 불순물도 많이 생기고 여기서 막 짜증이 나고 힘들 겁니다. 그래서 파이널을 치기가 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제가 현역으로 일할 때는 그리기로 어, 시험도 치고 이랬습니다. 그리기 해도 됩니다. 근데 어, 시험장에서 그리기를 허용하는 데가 있을 거고 또 안 하는 데가 있을 거고 여러 가지인데, 그래서 오늘 초보자, 용접 잘하는 사람은 연습을 좀 하면은 막 한 방에 쫙 이렇게 올라가겠지만, 제가 오늘 팁, 어, 팁을 드리는 거는 초보자분들이 좀 쉽게 때울 수 있는 방법, 어, 그거를 제가 오늘 팁을 하나 가르쳐 주겠습니다. 백은 한 이 밀리미터 벌려놓고 <coughs> 백은 이 밀리미터 정도 벌려놓고 그 홈에다가 갖다 놓고 전기를 갖다가 상황에 따라 사람마다 조금 다 다릅니다. 전기를 갖다가 뭐 한 삼, 사십 정도, 한 사십, 삼십 정도 놓고 그냥 가면 됩니다. 물 만들어 놓고 치고 올라가면 됩니다. 그럼 백이 일 대일은 나옵니다. 이상 나옵니다. 갭을 너무 많이 벌리지 말고, 어, 스케줄이 십짜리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는 그렇게 백을 내면은 이 점 사파이 가지고 백을 내게 되면은 니코가 다 차버립니다. 그러고 이제 파이널 바로 치면 되는데, 문제는 파이널입니다. 파이널. 파이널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초보자분들 용접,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용접 잘하는 어, 뭐 저런 식으로 하노, 뭐 그냥 바로 떼우면 되는데, 확 그런 사람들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제발 그런 태클 달지 말고, 지금 급하게 시험을 쳐야 되는 사람들, 내지는 시험을 빨리 통과돼야 되는 사람들 좀 잘 때워줘야 돼. 나중에 실력이 많이 올라가서 연습을 하면은, 어, 누구나 쉽게 한 방에 갈 수 있겠지만, 이제 간단한 팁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백이 두껍게 놓으면 안 됩니다. 백이, 아, 저, 파이널이 두껍게 놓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프는 파이널이 잘하는 사람을 제외한 웬만해서는 파이널이 막 이쁘게 용비늘처럼 놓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서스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이만 맞아주고 undercut만 없으면 됩니다. 높이만 맞아주고 약간 모양만 그럴싸하게 놓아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쓰냐면, 와이어를 상단에다가 육지니까 그거는 알겠죠. 상단 위에다가 놓는 거, 와이어 상단에다 놓는 거, 가운데다가 놓으면 쳐지는 거, 그건 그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자, 상단에다가 와이어를 위에다 놓고 어떻게 가냐면 반복이라든지 아니면 원터치를 써가지고 한 방 한 방 물을 녹이면서 갑니다. 위에서 탁 반전기 끄고 탁 반전기, 위에 한 방 팍 반전기. 자, 연속 동작으로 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잘하는 사람은 말고 와이어가 도망을 가거나 물이 번지거나 뒤로 빠지거나 이래서 융착이 안 되니까 안 끊어지려고 와이어가 끊어지니까 안 끊어져 주의 와이어를 공급을 막 하다 보니까 파이널이 처지거나 두껍게 나옵니다. 그래서 텅스텐을 정말 짧게, 세라믹에서 보일똥말똥하게 텅스텐을 짧게 뺍니다. 보일똥말똥. 그리고 세라믹을 어, 하프니까 육 호 정도 쓰면 유리합니다. 육 호, 뭐 팔 호도 써도 되지만 육 호 정도 쓰면 유리합니다. 초보자분들은 이제 연습하려면 육 호나 팔 호 정도로 해가지고 세라믹을 안 보일랑 말랑 할 정도로 짧게 씁니다. 짧게. 안 보일랑 말랑 할 정도로 짧게. 그렇게 해가지고 텅텐이, 텅텐이 길게 되면 가스가 새 나갑니다. 각도가 누워버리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각이, 하프는 각이 바로바로 끊겨버리기 때문에 가스가 새 나고 텅스텐 들려버리기 때문에 불꽃이 아크가 멀리서 발생하기 때문에 와이어를 멀리 도망가게 만들면서 융착이 안 됩니다. 잘하는 사람은 그렇게 한 방에 올라갈 수 있지만, 어, 우리 초보자분들은. 그래서 텅스텐을 짧게 쓴 다음에 물을 처음에 예열을 한 다음에 와이어를 위에 두고 한 방울 빡 끊어주고 식혀줍니다. 한 방울 끊어줍니다. 다, 한 방울 타, 한 방울 타. 아, 이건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거, 더, 더, 뭐, 더 이상 깊게 디테일하게는 제가 좀 그렇습니다. 어, 요 정도 하면 어느 정도, 요 정도를 알아듣는 정도는 돼야지 이걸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을 켠 상태에서 연속 동작으로 가라, 가지 말고, 가지 말고, 물을 만들어서 와이어를 위에다 대고, 위에다 머물면서 한 방 끄고, 다시 켜고 쭉 내리고, 위에서 머물고 끄고, 켜고 다시 위에서 머물고 끄고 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텅스텐을 짧게 해가지고 한 방 한 방 하게 되면은 파일들이 두껍게 안 나옵니다. 그리고 한 방 한 방 끊어서 가기 때문에 결도 나옵니다. 결이, 결이 나옵니다. 결이 또 나옵니다. 잘게 결이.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핵심은 텅스텐 길이를 짧게 하는 거. 텅스텐 길이를 짧게 하는 거. 그리고 세라믹이 호스가 작은 거기 때문에 압 조절을 너무 세게 하면 안 됩니다. 압을 좀 낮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물을 막 버려, 어, 호스가 작기 때문에 센 물을 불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프 연습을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잘 안 되는 사람, 잘 되는 사람은 말고 잘 안 되는 사람은 물이 막 번지거나 뒤에서 밀리거나 융착이 잘 안 되거나 와이어가 자꾸 도망가거나 끊어지거나, 그게 왜 그러냐면 텅스텐 길이가 길거나 해서 가스가 새나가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어, 저도 하프를 뭐 카본하고 이런 걸 많이 따봤지만 많이 안 따봤는데 요번에 이 친구가 시험을 친다고 해가지고 앞으로 시험을 이제 추석 끝나고 이제 시험 칠 건데, 그것 때문에 저도 이제 하프 연습을 옛날에 그리기로 우리는 시험 다 쳤던데, 어, 제가 해보니까, 제가 해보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제가 해보니까 저도 힘들더라고요. 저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 여러 번, 여러 번 손을 풀면은 감을 잡습니다. 용접을 좀 하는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들은 여러 번 손을 풀면 감을 잡습니다. 그런데 제가 딱 해보니까, 아, 이 방법보다는 끊어가는 게 탁, 다 끊어가니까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고, 어, 쉽게 쉽게 놓을 수 있더라. 요거를, 어, 여러분들도 한번 팁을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하프가 지금 잘 안 되거나 하프 시험 치는데 진짜 잘 엉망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리고 갭을 많이 백을, 백을 점태클을 두 방 놓고 치는 거기 때문에 출발할 때 점태클에서 출발할 때 물을 만들어 놓고 예열을 한 다음에 와이어를 싹 붙여놓고 홈에다가 붙여놓고 밀고 올라가면 됩니다. 그러고 점테크 위에 왔을 때 점테크를 머물러 줍니다. 조금은 머물러 줍니다. 그러고 반대편에 올라갈 때는 점테크 출발 지점에서 뒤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여기서 다 떨어집니다. 출발 지점 끝에서 출발하면은 이 점 여기가 녹지를 않습니다. 융착이 안 됩니다. 녹지를 않습니다. 설화가. 그래서 출발 지점 뒤에서 예열을 먼저 한 다음에 출발 지점 뒤에서 여기서 출발 지점이면 이제 반대편 갈 때는 여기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요쯤에서 예열을 해가지고 물을 내려앉힌 다음에 와이어를 대고 쫙 올라갑니다. 딱, 딱 올라갑니다. 백을 열 때. 그리고 마지막 연결도 여기 연결 부위, 점테크에서 연결 부위를 머물러 주면서 조금 더 천천히 지나가 줍니다. 지나가 줍니다. 그리고 하프기 때문에 퍼즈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퍼즈를 하프기 때문에 압을 끝까지 올려버리면 압이 너무 세버립니다. 그래서 압 조절을 조금 낮춰줍니다. 한 게이지, 어, 하프 정도는 게이지 한 십오에서 십오 도 그 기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압이 세면 좀 더 낮춰줘도 됩니다. 충분합니다. 요걸 명심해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연습하는 장면을 제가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어서 한번 뒤에 영상을 한번 보일 겁니다. 그거 유심히 보고 끊어가는 게 어떤 말인지 딱 끊어가는 게 어떤 말인지 센 물을 유심히 보고 뭐 카메라 찍는 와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는 못 찍었습니다. 그냥 그때서 찍은 거니까 그거 보고 어, 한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한테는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알겠죠? 자, 추석 잘 보내시고 지금까지 시리즈 중에 바이더였습니다. 자, 예열 좀 시켜가지고 물 다 생기면 요때 전기도 보고 다 됐으면 와이어 뜨고 핫탕. 제일 쉽게 때우는 방법이에요. 이게 바인더는 안 쳐지고 탁 녹여놓고 융착하고 탁 잡고 융착하고 원터치, 융착하고 원터치. 평택 들리면 안 돼. 대신에 자세 딱 절로 완전 가야 돼. 하프는 열도 금방 받고 전기를 세게 하려에 물이 막 번지고 처지고 전기 약하게 하려에 융착이 안 되고 적당한 전기에 한 땅, 한 방씩 한 방씩 융착시키고 반전기 잡고 요렇게 하면 바인더이 처지는 것도 없고 그렇게 가는데 뭐 뗄 일이 뭐가 있어. 계속해서 물을 주고 가는데.
타, 쌤물 융착하고 타, 퍼자주고 타, 퍼자주고 타. 연속 동작으로 물론 뭐 용접 이것만 때우고 A급들은 이걸 잘 때우는 A급들은 뭐 한 방에 쭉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겠지만 뭐 대부분이 이거를 제대로 때우지 못한 사람들은 한 방에 올라갔다는 전기를 좀 세게 되면 열이 돼가지고 막 물이 막 번지고 쳐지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그러다가 전기를 약하게 쓰니까 융착이 안 되고 쇳물이 막 불어가고 옆으로 뒤에 밀리고, 그래서 하프를 요 방법으로 쓰면은 쉽게, 그러나 요 방법을 몸에 익히게 돼, 익힐도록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하프는 파이널이 뭐 완벽하게 이쁘게 팍 잘 안 오기 때문에 언더 것 없이 직선도 그 은반지 낀 것처럼 그렇게만 놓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